저희 카페에 딜리가 오고 나서 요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저기 맨 끝층 사무실까지도 우리 카페홀이 된 것 같다? 아무래도 회사가 모여있는 곳에서 카페를 운영하다 보니까 손님이 몰리는 시간이 거의 정해져 있거든요. 그때마다 매장에 웨이팅 줄이 진짜 너무 길어가지고 기다리는 손님도 많고 줄 보고 그냥 돌아가시는, 놓치는 손님들도 많았죠. 근데 딜리가 오고 나서는 확실히 매장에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. 단체 주문이 이제 십일 층, 십삼 층 이렇게 고층 주문이 들어와도 딜리가 잘 배달해주니까 덕분에 매출에도 좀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 최소 주문 금액이 있어서 커피 한 잔은 배달이 안 됐거든요. 근데 딜리는 한 잔만 주문해도 금방 갖다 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미팅 전에 항상 정신없잖아요. 예전엔 미팅 때 필요한 음료를 가지러 뭐 카페까지 직접 내려가기도 했었는데 이젠 딜리가 대신 가져다 주니까 회의 준비할 때 조금 더 여유가 생기더라고요. 커피보다 회의가 중요하니까.